공식 박재범X율트론 오늘 삼십 일 Forget About Tomorrow 기습 발표. 동아닷컴. 공식 박재범X율트론 오늘 삼십 일 Forget About Tomorrow 기습 발표. 힙합 레이블 에이오엠지가 이십구 일 오후 여섯 시 공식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계정을 통해 박재범과 율트론, 열트론의 새 컬래버레이션 싱글 Forget About Tomorrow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 레드톤 컬러의 배경으로 꾸며진 이번 티저 영상은 붉은색 재킷을 입은 박재범과 흰색 옷을 입고 바닥에 쓰러져 있는 한 여성의 모습이 등장하면서 시작된다. 현란한 댄스를 선보이고 있는 박재범과 자리에서 일어나 머리에 왕관을 쓰는 여성의 모습이 번갈아 비춰지면서 이번 티저 영상은 마무리돼 보는 이들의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영상 마지막에는 제이파크, 율트론의 협업을 알리는 자막과 곡명 Forget About Tomorrow 음원 공개 일시 이천십팔 열두 시가 차례대로 공개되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였다. 새 싱글 발표 및 피처링 참여 등 새해에도 왕성한 음악 활동을 펼치고 있는 박재범은 지난 이십팔 일 락네이션 브런치 행사에 소속 아티스트로 참석해 제이지, 비욘세 등 세계적 팝스타들과의 만남으로 화제를 모았다. 최근에는 서울 용산구 블루스퀘어에서 단독 콘서트 에이엘엘오에프엠이를 개최했다. 이틀 동안 진행된 이번 콘서트에서 박재범은 양일 다른 구성의 공연을 완벽하게 소화해 관객들의 감탄을 자아내기도 했다. 박재범과 율트론이 함께 선보이는 콜라보 싱글 Forget About Tomorrow는 삼십 일 정오 국내외 전 온라인 음원 사이트 및 유튜브 채널에서 음원과 뮤직비디오가 함께 공개될 예정이다. 사진은 에이오엠지 제공. 동아닷컴 전효진 기자 제이에이치제이 네트 동아 컴.